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조종면 신산리에 위치한 토지 육백이 제곱미터, 건물 백이십오 점 삼팔 제곱미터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한적하며 도로 포장 및 구성이 잘 되어 있는 마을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 마당 조경, 주차장이 짜임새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목조주택이며 기름 보일러 난방입니다. 지역상 수도와 지하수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리 시내와 오 킬로미터, 골프장 두 곳과 함께 운악산, 연인산이 근처에 있습니다. 타주택과는 완전히 남다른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멋진 마당 정원의 조경이 주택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산세 좋고 평화로운 마을 구성 안의 멋진 주택입니다. 주인분께서 직접 주택의 고급 자재와 단열, 조경에 신경을 많이 쓰셨고 금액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셨다고 합니다. 주택 입구입니다. 고가의 고급 럭셔리 가제보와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주차장 바닥은 석재블록으로 시공하여 더욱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명품이라 불려도 손색 없을 정도의 멋진 정원 조경입니다. 명품 조경과 주택이 어우러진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이네요.
주택의 모든 곳이 주인분의 정성스러운 손길로 빠짐없이 꾸며져 있습니다. 주택 앞에 실내 테라스입니다. 편백나무와 타일, 전면에 벽지 하나 없는 통유리 샤시까지 멋진 공간이네요. 주택 입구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높은 천장과 함께 화이트 배색이 거실 공간을 쾌적하게 해줍니다. 주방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의 배색에 조명이 어우러져 멋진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의 드레스룸입니다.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앞에 화장대입니다.
이 층에 위치한 장식장 및 수납장입니다. 욕조가 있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과 함께 적당한 공간의 두 번째 방입니다. 친환경 목재로 꾸며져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창고 공간입니다. 이 층 가락실 공간입니다. 천장의 샤시창이 인상적이네요. 지금까지 가평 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